안녕하세요, 비트덕입니다. 오늘은 앱토스 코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 페이스북 개발자들이 나와 별도로 시작한 블록체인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초창기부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보란듯이 연초에 바닥에서부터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며 이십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가격이 많이 내려온 상태죠. 현재 앱토스가 만들고 있는 패턴은 최근에 많이 상승했던 한전기술 종목과 매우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한전기술을 보면 상승, 조정, 상승 부분에서 전고점을 돌파했다라고 생각한 개미들이 많이 샀겠죠. 하지만 약 한 달간의 기간 조정을 주면서 지겹게 하고 올라가는 척을 하지만 마지막 갭하락으로 겁을 주고 큰 상승을 합니다. 지겹게 하고 겁을 주고 주가는 상승을 합니다. 앱토스 차트를 보면 상승, 조정, 상승해서 전고점을 돌파했겠다 해서 많은 개미들이 들어왔겠죠. 지금 현재 지겹게 하는 기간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겁주기 눌림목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상 비트덕이었습니다.